1950년 11월 25일 한반도 북쪽 장진호 일대에 초긴장이 감돕니다. 유엔군은 성탄절 이전엔 전쟁이 끝날 거라 믿으며 압록강을 향해 북진하고 있었지만 모두가 오판이었습니다. 매서운 겨울바람이 몰아치는 그때 어둠을 틈타 중국 인민지원군이 산과 계곡을 뒤덮으며 나타납니다. 영하 수십 도의 혹한, 총보다 먼저 얼어붙는 손가락, 고장나는 무기, 얼음처럼 굳어가는 병사들의 호흡 속에서 장진호 전투는 시작됩니다. 수적으로 열세인 미 해병 1사단과 유엔군은 포위망 한가운데 고립되고 목표는 승리가 아닌 생존과 철수로 바뀝니다. 하얀 눈밭 위로 검은 실루엣이 끝없이 밀려오고 유엔군은 후퇴하며 싸우는 전투, 일명 전투적 철수를 단행합니다. 얼어붙은 장진호를 따라 이어지는 행군, 부상병을 싣고 구불구불한 길을 빠져나가는 차량들, 쓰러진 전우를 뒤로한 채 눈보라 속으로 걸음을 옮겨야 했던 병사들. 이곳에서 흘린 피와 땀, 그리고 참혹한 희생은 전쟁의 방향을 북진에서 남하로 뒤집어 놓습니다. 장진호의 겨울은 한반도 전쟁사가 얼마나 냉혹하고 비극적인지를 보여주는 상징으로 남았습니다. 오늘 역사 속 이날을 떠올리며 우리는 전쟁의 참상을 기억하고 다시는 같은 비극이 반복되지 않기를 다짐해야 할 것입니다.